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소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받은 자취 선물 중 서로 부담스럽지 않은 자취 선물 일만 원대에서 이만 원대 제품 소개할게요. 먼저 데일리 라이크에서 나온 귀여운 앞접시예요. 그립감 좋은 손잡이가 있어 먹을 때 편하더라고요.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합니다. 너무 귀여워서 요즘 계속 손이 가는 제품이에요. 간식용 접시로도 완전 추천해요. 두 번째는 나인웨어 파스타 접시. 이것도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하고 가벼운 소재와 단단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포개어 쌓을 수 있어서 수납 공간도 적게 차지해요. 세 번째는 크로우 캐년의 마블 오발 플레이트입니다. 철 본체 위 유리질에 유약을 입혀 만들었기에 전자레인지 사용은 불가하지만 가볍고 예쁜 마블 패턴을 가지고 있어 과일 타임 가질 때 쓰기 좋아요. 오늘은 제가 써보고 만족스러웠던 자취 선물들을 소개했는데요. 여러분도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에서 실용적이고 센스 넘치는 추천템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